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 백사십삼 쪽 중단원 마무리 문제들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오 번 문제 봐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이 일, 점 이 일을 지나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몇 개가 있어? 두 개가 있대. 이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그랬지? 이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 자, 그럼 여기 봐봐. 자, 이 일을 지나면서 이 일이면 일 사분면에 있는 점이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은 일 사분면에 있는 원의 방정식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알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알의 제곱은 알제곱 이렇게 식을 놔야 된다 이 소리죠. 오케이? 근데 이 원의 방정식이 몇 컴마 몇을 지나? 이 일을 지나니까 이 마이너스 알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알제곱은 알제곱. 그래서 얘는 사 마이너스 알 더하기 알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알의 이알의 알제곱은 알제곱. 요거 지워지네. 알제곱 마이너스 육 알 더하기 오가 영 된다 이 소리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 되니까 알 마이너스 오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은 영 돼서 알은 오거나 알은 일 된다 이 소리지. 그러면 얘의 좌표가 뭐가 된다 이 소리야? 오, 오가 되는 거고 얘의 좌표는 일, 일이 된다 이 소리죠. 그러면 오, 오하고 일, 일 사이의 거리, 그러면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루트 십육 더하기 십육이죠. 루트 삼십이. 오케이? 사 루트 이. 오케이? 얘가 답이 된다 이 소리지. 얘 갔어요? 그래서 두 중심 사이의 거리는 사 루트 이다. 이해 갔죠? 어. 자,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 몇 사분면에, 뭐, 무슨 점을 지나냐에 따라 식이 달라진다는 거. 얘는 지금 일 사분면에 있는 점을 지나니까 이렇게 썼다 이 소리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자, 일 사분면 있고, 이 사분면 있고, 삼 사분면 있고, 사 사분면이 있죠. 자, 이 사분면은 중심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R, R이 되는 거고, 삼 사분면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고, 사 사분면은 R, 마이너스 R이지. 중심이 틀려져요. 중심이 틀려져서 여기가 조금씩 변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몇 사분면에 있는 점을 지나는 이게 되게 중요한 힌포인트였어요. 알겠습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를 보면 두 원, 이 원과 이 원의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한대. 얘들아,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떻게 되냐? 직선이 원의 중심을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다 이 소리지. 그러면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봐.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고 정리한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주고 y제곱 더하기 이와이에 얘의 이분의 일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주고. 오케이? 얘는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얘는 어떻게 되지? y 플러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지. 오케이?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구. 요런 원의 방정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 원의 방정식을 완전, 완전제곱으로 고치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좀 속도 붙여볼게요. 자, y제곱 마이너스 십와이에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더하기 십육은 영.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오의 제곱에 이십육, 십 이렇게 돼버리네. 그러면 음, 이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중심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야 되고 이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얘의 중심 마이너스 일, 오를 지나야 된다 소리죠. 이해합니까? 이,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 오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자, 기울기 뭐가 되냐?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네. 삼분의 마이너스 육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지. 그 다음에 지나는 한 점 얘를 잡았어. 얘는 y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기울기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이죠. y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네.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 얘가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지? 그래요. 두 원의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원의 중심을 지나야 된다는 사실 반드시 기억합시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봐. 자, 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와 y는 삼 엑스가 만나는 두 점 A, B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 그럼 여기 봐봐. 그림을 대충 그려.
얘는 중심이 지금 일 콤마 영이야. y는 삼 엑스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어. 네? 얘랑 만나는 두 점이 A하고 B라고 했단 말이야. 네? 그러면 지금 문제는 뭐야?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 수직 이등분선, 이 빨간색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 소리지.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뭐냐? 이 선분 에이비는 뭐가 돼버려? 현이 돼버리잖아. 현이 돼버리면 여기 봐봐. 현은 원의 중심에서 센터를 꼽으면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어떻게 돼버려? 수직 이등분 돼버리죠. 그치? 그러면 여기 봐보자. 음, 우리는 지금 이 빨간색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된다 이 소리죠. 맞지? 자, 그러면 생각을 어떻게 한번 해볼까? 칠 번은 응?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 뭐 어렵게 뭐 생각할 필요 없이. 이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가 삼이잖아. 그럼 이 빨간색하고 얘하고는 수직이니까 구하려는 기울기를 m이라 그러면 얘랑 삼하고 곱한 게 어떻게 돼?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니까 기울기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네. 이 빨간색에 그러면 이 빨간색 우리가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지나는 점 알았으니까 y 마이너스 영은 기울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분의 일. 얘가 답이 돼버린다. 이 소리네. 그치? 어, 생각보다는 쉬웠네요. 자, 그 다음 팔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봐. 자, 원. 얘 위에의 점과 직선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삼십은 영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 자, 여기 봐봐. 이 원의 방정식을 표준으로 고쳐봤어. 그럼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이야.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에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삼의 제곱 빼줘야 된다, 소리죠. 이거 세 개의 완전 제곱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얘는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육이니까 십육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지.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봐봐. 이런 말이야. 이 원은 지금 어떤 원이냐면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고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사이인 원이지. 그런데 여기 봐봐. 이 직선이 요렇게 있다고 해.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삼십은 영이 있다고 하자. 그러면 이 직선과 제일 먼저 뭘 구해야 되냐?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해줘야 돼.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어떻게 되냐?
얘를 D라고 할게. 그러면 루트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에 절대값 마이너스 사 더하기 구 더하기 삼십이지. 거리 D는 어떻게 되냐? 십육에 구니까 오 되죠. 삼십구에 삼십오지. 얘는 뭐가 돼? 칠 된다 이 소리잖아. 여기서 여기까지가 칠이란 말이야. 그러면 자, 이 원과 원 이에 있는 점과 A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라고 그랬지? 최소값은 어떻게 되겠어? 자, 여기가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뭐라고 그랬냐? 사라고 그랬지? 자, 이 거리에서 최소값은 칠에서 뭘 빼주면 돼? 사를 빼주면 이 길이가 뭐겠냐? 최소값이 된다 이 소리죠. 그럼 최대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길이가 최대값일 거 아니야. 이 길이가. 여기가 사니까 어떻게 돼? 최대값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에다가 반지름 뭐? 사를 더해주면 된다 이 소리지. 최소값은 삼, 최대값은 십일. 이해 갔어요? 그치? 음, 이해 갔어요. 아무튼 원 위에 있는 점과 어떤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구한다? 원을 이렇게 한 다음에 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생각을 해봐. 자, 원의 중심에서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거기에서 반지름을 빼주면, 이 반지름을 빼주면 그게 최소값이 되는 거고, 자, 이 거리 D에다가 반지름을 더해주면 그게 최대값이 된다는 사실. 네? 명심합시다. 알겠어요? 팔 번 문제. 자, 그렇고요. 이제 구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이 삼 이이고 직선 삼 엑스 마이너스 y 더하기 삼은 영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네. 이번에는. 그럼 중심이 삼 이라 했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될 거란 말이다. 근데 직선 얘에 접한다고 그랬지. 그럼 이게 뭔 말이야? 이 직선과 중심 삼 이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r하고 똑같다 이 소리죠. 접하니까 그러면은 구 더하기 일에 절대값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 십분의 십이에 십 이렇게 돼버리네. 오케이? 그러면 루트 십, 루트 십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루트 십 된다 이 소리지. 매를 여기다 계산을 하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r 제곱하면 십. 이해 갔습니까? 그쵸? 그래서 구 번의 답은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십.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지? 자, 중단원 마무리 백사십삼 쪽 보았습니다.